주고 있습니다. 팔 회 말 동점.
자, 똑같이 원볼 상황이에요.
어, 지금 이 루. 자, 번트가 번트가 나왔는데 빼면서 주자는 이 루 삼 루가 됐습니다.
<laughs>
김상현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도루 성공. 글쎄요, 스퀴즈가 <laughs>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예, 스퀴즈는 나오지 않은 것 같고요.
그렇군요.
예, 이장 스퀴즈를 하면서 일루 주자가 도루를 하는, 이거는 다분히 더블 플레이를 막겠다는 계산이거든요.
예, 그렇군요.
예.
그러면서 김상현이 이 루까지. 자, 지금은 스윙 인정이 아니란 얘기인데요.
예. 어, 느린 그림이 분명히 해주겠죠. <laughs>
오석환 심판은 볼로 인정을 했어요. 볼 투입니다.
예.
자, 결국 김성근 감독은 빼지 않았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예. 다시 느린 그림이 나오면,
보죠. 냈다가
아, 스윙이 됐군요.
예.
스윙이 됐어요. 예.
그렇다면 카운트가 one and one이 돼야 되는데, 예, 그렇죠.
자, 스윙을 인정하지 않으면 두 볼인데요. 예.
김성근 감독이 어필할 만한 그런 상황이긴 하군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주심이 못 봤으면 일루심에게 물어봐도 되는 건데요.
예.
예.
그러나 노스윙을 인정을 해서 볼 투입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 오석환 주심. 워낙에 긴장되는 경기입니다. 한국시리즈 일 차전. 이제 주자 두 명 삼 루 이 루에 나가 있습니다.
자, 빠른 승부는 되지 않은데요. 볼넷을 주더라도 멀리 가야 됩니다.
바깥쪽 타고 들어옵니다. 원투. 이종범 선수도 결국은 그 방망이를 빼지 않고요. 계속 대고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번트 모션에서 그대로 스윙을 해버렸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번트 스윙이 된 거죠. 번트 자세에서.
그렇죠. 빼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원투가 됐고요. 한 점이 중요한 시점. 팔 회 말.
그렇기 때문에 주심이 보지를 못했다고 한다면 일루심에게 물어봤으면 시비거리가 되지 않는데요.
예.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원투가 됐고요. 어찌됐건 오심도 경기의 일부입니다. 자, 지금은 타임이 요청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은 이종범 선수가 이거는 조금, 예, 주심이 타자에게 주의를 줄 필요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좀 타임을 걸고 빠져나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투수가 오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예.
타임을 부르고 빠져나간 것도 아니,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이종범 선수는 타겟을 조금 높게 잡고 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One and two. 자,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홈런. 사 대 삼. 이종범이 또 해냈습니다.
일 차전은 거의 이종범 선수가 승리를 만들어내는 결과네요. 지금도 정상호 선수가 멀리 빠져 앉았는데요. 그때 스트라이크가 됐어요.
십이 년 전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가 오늘 일 차전 경기에 거의 엠브이피입니다. 이종범 오른쪽에 안타. 최희섭을 불러들였습니다. 사 대 삼 역전. 주자는 다시 삼 루 일 루. 오늘 이런 모습을 두 번이나 보여주는 이종범입니다. 삼 타점. 역시 큰 경기에 강한 슈퍼스타입니다.
역시 이종범 선수예요.
예.
예.